이거 나 원하는 거.
응. 근데 이미 여기서 어떻게 더 꾸며?
상관이 없어.
<laughs> 여기서 꾸밀 게 있긴 해?
아, 이거 봐봐, 봐봐, 이거 봐봐. 봐봐, 봐봐. 이거 눌러봐.
어.
펜도 있어. 쓰는 거야, 막.
음, 음.
어, 이름 쓰면 되겠네. <laughs> 딸기 입에다 넣어줘.
아, 나 이거 마음에 든다.
여기 입에다가.
어, 딸기 입에다 넣어줘. <laughs>
새로 안 할게. <laughs>
숭이한테 멜로 먹여야지.
오, 오늘 툭툭툭, 툭툭, 오, 대박.
오, 아, 이 시간초도 있구나.
오.
그거 어떻게 했어?
착해졌다. 여기, 여기, 여기 눌러봐.
오,
아, 요, 요, 이건 요거. 여러 개 있어. 야, 뭐야, 이거.
아닌데.
퀄리티가 달라.
여기, 여기, 난, 난 이거냐?
<laughs>
오늘 며칠이지?
이월 이십이일. 어, 도쿄 졌어. 오,
이거 뭔 뜻이야? 좀 괜찮은 뜻 있어?
오부,
역시 솥이야?
아이, 아이, 아이.
이게 뭔 뜻이야?
사랑.
오, 말고, 딴 거.
우리, 이건 물이다. 하이루이로 센카이? 뭐야, 뭔 소리야? <laughs> 사스가 이라부야네? 모르겠어. 카와, 아, 이, 이건 귀엽다. 카와이쿠 고멘. 너무 귀여워서 미안해.
아, 좋은데?
<laughs> 뭐야, 그건.
리터치. <laughs>
<laughs> 성형을 존나 시켜버리고.
<laughs> 그냥, 그냥 눈을, 눈을 없애지 그랬어.
이게 너무 귀여워서 미안해요.
어. 혹시 여기, 여기가 낫겠지? 아래요? 글을 모르겠어. 바니걸 할래? 뭐야, 씨발, 다, 다 되는 거네? 그래서 바니걸 할래? 이제 모든 사람에게, 아니, 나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돼버렸어.
아니거리 됐어? 우와. 이거 어떻게 이 돈으로 올라가지? 못 오르.
이전 이거.
어, 씨, 아이씨, 다 지웠네.
뭐야, 저건. 어?
이런.
<laughs>
뭐 할래? 뭐 하고 싶은 거 있어?
나는, 나는 여기서 안 건들게.